이게 일 호님의 성향을 분석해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왜 행동을 하는 거냐면, 이분이 부모님이나 가정에 대한 이런 애정 이런 게 굉장히 크잖아요. 이게 엄마 엄마 뭐 얘기를 하고 뭐 부모님 모시고 살아야 된다, 부모님 생각만 하면 뭐 눈물이 난다, 이런 얘기하는 것들로 종합을 해봤을 때 내가 부모님한테 잘했든 못했든 부모님한테 내리사랑을 굉장히 끝없이 받아왔고, 또 이분이 타인에 대한 공경이나 예의범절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부모님 밑에서 부모님한테 그 교육을 받으면서 유복하게 자란 분 같아. 유복하게. 그러니까 없이 자란 사람이 아니야. 그렇다 보니까 좀 때묻지 않은 그런 순수한 느낌도 좀 있어. 그래서 가난한 애들이 하는 그런 행동 패턴을 보이질 않아요. 어떤 모습이 있냐면 이런 중상모략이라든지 이런 꽈배기적인 거라든지 꼬아서 생각한다든지 지 기분 꼴리는 대로 좆대로 한다든지 그런 부분이 없어. 어, 이성적이야. 감정적이고 뭐 이러지 않고 굉장히 이성적이고 어, 감정 컨트롤이 잘 돼, 일 호님이. 그래서 항상 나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한다는 거지, 저 사람이 내가 이 얘기했을 때 불편하지 않을까, 불쾌하지 않을까, 좀 이런 성향이 있어요. 이 일 호님이 어떠냐면은 얼굴이라든지 인상이라든지 그 말투라든지 표정에 구김살도 없고 하는 행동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, 아까 그러잖아, 뭐 소년 같다고 좀 그런 느낌도 있고 그늘이나 얼룩진 느낌이 좀 없다고 해야 될까? 확실히 인상이라든지 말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런 전반적인 모든 부분이 꼬여있는 부분이 없고 선하고 착해. 저기 말씀하신 것처럼 직업도 본인이 구한 게 아니라 뭐 엄빠가 차려주고, 그러니까 뭐냐면 좀 애완견 같은 느낌이 있어. 애완견 같은 느낌이. 그러니까 어떤 세상의 풍파라든지 어려움 없이 그렇게 살고 어, 사람들이랑 막 부딪히고 막 찌들고 요런 느낌이 없어요. 굉장히 순진하고 순수한 느낌이 들어. 선하고 착해요. 근데 또 꿍꿍이는 별로 없는데 행동이 저런 식으로 우유부단한 이유가 이제 그거야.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혹시라도 상처 줄까봐, 다른 사람들한테 신뢰가 되는 말이나 행동을 할까봐 너무 조심하다 보니까 내 의사라든지 생각이라든지 그런 태도가 바르게 전달이 안 돼. 똑바로 내 의도나 이런 것들이 어, 전달이 안 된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방배동 아파트를 비워두는 재력이면은 어마어마한 거지. 그런 부분이 이런 사람들로부터 답답함을 야기해버리고 상처 주지 않으려고 계속 생각하면서 이 짱구를 굴려가면서 행동을 하다 보니까 이 느리고 애매하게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. 이 머리는 굴리는데 내가 어떻게 얘기해야지 저 사람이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, 상처받지 않을까, 계속 이거 머리를 굴리다 보니까 느리면서 애매하게 행동을 해. 나 십사 옥순이랑 데이트 갈 건데? 이러면은 또 구옥순이 상처받고, 나 구옥순이랑 데이트 갔다 올 건데? 이러면은 십사 옥순이 상처를 받으니까 계속 고민하고 애매하게 굴고 말이나 행동이 필터링을 여러 번 거치고 대화를 어, 머리를 쓰면서 하게 되니까 이게 느리고 막 애매하고 막 답답한 거야. 그죠? 그래가지고 국이 옥순님이 또 그 얘기를 했잖아. 아, 바꾼다 그래, 바꾼다 그래. 그랬을 때 이 감정이 좀 이렇게 감정의 기복이 있고 내가 답답한 거 못 견디고 이러면은 아, 저 바꿀게요. 국이 옥순이랑 나갔다 오겠습니다 이러는데 그러지도 않아. 왜? 십사 기 옥순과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. 내가 또 잘못한 사람 되고 싶지는 않은 거야.
그래서 이게 그 답답한 걸 못 견디는 사람들은 이 국의 옥순 씨 마냥 어, 국의 옥순 씨 마냥 넘겨짚기 신공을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. 그냥 넘겨짚어 버려. 저 사람이 이럴 거다 하고 넘겨짚어 버려. 그렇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런 성격적인 부분을 교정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승- 생각이 들거든요. 자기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양손에 쥘 수가 없어요. 이 일 호님은. 그래서 이분의 성격을 전형적으로 보여준 장면이 뭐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. 아, 헤어질까봐 못 사귄다. 어, 헤어질까봐 못 사귄대. 이게 이런 거죠. 자동차 바퀴 다릴까봐 차 못 타겠다. 똥으로 나올까봐 못 먹겠다. 뒤질까봐 못 살겠다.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. 아니, 뒤질까봐 어떻게 살아. 양손에 밥그릇을 쥐고 다 처먹을 수는 없어요. 한 손으로 밥그릇을 들면 한 손으로는 숟가락이랑 젓가락을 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양손에다가 밥그릇 쥐고 국그릇 쥐면은 그러고서 입에다가 털어넣으면은 이 옷에다가 다 쏟습니다. 이런 성격은 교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것도 저것도 모든 걸 다 양보할 수 없는 성격이다라는 거예요, 이분이. 근데 세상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지. 어, 양보를 하셔야 됩니다. 양보를.